안녕하세요. 진희쌤이고요. 오늘 볼 문제 2019학년도 고3 4월 모의고사 장문이죠. 41, 42에 나오는 한 개는 제목, 그 다음 또 한 개는 어휘 문제. 요즘 계속해서 이 유형 나오고 있고요. 특히 어휘 문제 같은 경우는 뭔가 이상한데 느껴질 때 반의어 들어오는 건지 확인해 봐야 한다고. 늘 반의어 코드고요. 우선 갑시다. 뭐에 대한 이야기인지 크게 어려운 질문 아니긴 했어. 우선 보니까 대략 1.5kg의 우리 인간 뇌, 뭔가 뇌에 대한 이야기인가 봐. 우리 인간 뇌는 여겨지고 있죠? 근데 뭐 한 걸로? 대략 5배에서 7배까지 크대. 근데 뭐보다? 예상되는 것보다 for a mammal. 이런 포유동물인데 우리 몸의 사이즈를 가지고 있는 포유동물이 가지고 있는 걸로 예상되는 것보다 5배에서 7배까지 크대. 그럼 한마디로 인간 뇌는 크다. 그 얘기였고요. 우리 모두 아는 이야기죠. 근데 그 다음 가서 보니까 대체 왜 우리 인간은 그렇게 큰 뇌를 가지고 있을까? 비록 그것들이, 이 그것들 가리키는 거 앞에 나온 인간 뇌가 되겠죠? 우리의 인간 뇌가 오로지 account for, account for 차지하는 거죠. 차지해. 근데 뭐를? 우리의 일반적인 몸무게의 딱 2%야. 아무리 크다 해봤자 그래봤자 2%죠. 그렇게 하지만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뇌라는 것이 사용한대. 최대 얼마까지? 20%의 우리 신진대사 에너지를 쓰고 있죠. 그럼 한마디로 효율적이야, 비효율적이야? 비효율적이죠. 조그만 주제에 에너지 엄청 많이 쓰고 있죠. 이런 얘기 해준 다음에 그 다음 가서 보니까 무엇이 정당화 시켜줄까? 그러한 생물학적으로 expensive, 비싼 기관을. 앞에 그 얘기한 거죠. 뇌가 크기는 안 큰 주제에 20%의 우리 에너지를 쓰고 있죠. 그럼 얘는 싼 기관이야, 비싼 기관이야? 비싼 기관이죠. 에너지 많이 많이 먹고 있으니까. 앞에 나온 게 근거가 돼가지고 A는 맞죠. 그토록 비싼 기관 뭐가 설명해 줄까? 라고 하고 나서 여기에 대한 답변을 확인할게요. 그 답변은 가서 보니 분명한 답변은 바로 우리가 필요하대 큰 뇌가. 근데 뭐 하기 위해서? To reason. reason 동사로 쓰이면 추론하고 사고하는 거죠. 사고하기 위해 필요하대. 당연한 이야기죠. 그래서 그 비싼 뇌 쓰고 있다라고 한 다음에 결국에 이러한 큰 뇌는 equals 똑같거든. 뭐와 똑같아? 더 많아진 지능과 똑같은 거래. 당연한 이야기죠. 뇌 크면은 지능 커지기 때문에 이렇게 비싼 기관 쓰고 있다. 여기까지는 우리가 이미 아는 이야기였어. 그런 이야기 한 다음에 갑자기 뒤집어지고 있죠. 자, 앞에까지는 뻔한 이야기였는데 뒤에 가서 보니까 하지만 이런 진화 심리학자가 있는데 이름이 나와 있고요. 그분은 has been pushing, 밀어붙이고 있대. 또 다른 답변을 주고 있죠. 그것은 바로 has to do with, 관련이 있는 건데 뭐와 관련이 있어? Being sociable, 사교적인 것과 관련이 있다고 그랬대. 아, 그럼 앞으로 이제 무슨 얘기 하겠어?
앞에까지는 뇌라는 것이 추론하기 위해서, 사고하기 위해 필요한 거였는데 알고 보니까 뇌가 큰 이유는 이러한 사고 능력뿐만이 아니라 뭐 때문에? 사교적인 능력을 위해서 뇌가 커진 것이다. 이러한 주장이 나오고 있대. 그러면서 그가 makes the point 이렇게 이야기했죠. 요점을 짚은 거니까 주장하다. 얘도 가능하고요. Make the point 주장했어. 근데 무엇이라고? 큰 뇌는 seems to be 어때 보이는 거 아니? 전문화되어 있대. 근데 뭐를 위해서? For dealing with problems. 이러한 문제들을 처리하기 위해서. 근데 어떤 문제? That must arise. 발생할 수밖에 없는 문제가 되겠죠. Out of 뭐로부터? 큰 그룹으로부터. 근데 그 큰 그룹 안에서 한 개체는 필요해. 뭐 한 것이? 다른 애들과 interact, 상호작용하는 게 필요한 그런 큰 그룹으로부터 발생할 수밖에 없는 문제를 처리하기 위해서 우리 뇌가 전문화되어 있다고 지적했대. 주장했대. 그럼 B에 전문화되어 있다. 맞는 얘기죠. 앞으로 이 사람 주장은 뭐가 되겠어? 우리 뇌는 사교적인 것, 즉 큰 집단 내에서 상호작용하기 위해서 커진 것이다. 이 말 나와야겠죠. B까지도 맞는 말이고 그럼 계속 가볼게요. 내려와서 이제 두 번째 문단 들어가 보니까 이게 사실이야. 많은 종에 있어서. 그럼 뒤에 예시를 본 다음 확인해야겠죠. 그럼 얘는 이제 무슨 얘기 나와야 돼? C의 true가 얘가 맞는 말 되려면은 뒤에 나온 예시는 전부 다 brain과 뭐와의 관계? 그렇죠. 앞에 나왔던 그 social 관계, 아이고, social 관계 나와야겠죠. Brain이 커지면은 사교적인 거, 사회적인 게 올라간다. 이런 예시 나와야 되고요. 실제 그런지 뒤에 볼게요. 예를 들어서 이 새의 종인데 어떤 종인지 보니까 flock together, 함께 날고 있는, 즉 모두 함께 군집생활하는 그러한 새의 종류는 have, 가지고 있는데 비교적 큰 뇌를 가지고 있죠. 누구보다? 고립되어 있는 새보다. 아, 그럼 보니까 사교적인 거와 뇌의 관계 맞죠? C도 확실히 맞구나 알 수가 있고 계속 가볼게. 근데 이러한 뇌의 변화, 뇌 사이즈의 변화가 심지어 발생할 수도 있대. Within the lifespan, 생애 안에서 발생할 수도 있대. 즉 종 사이의 차이뿐만이 아니라 한 종의 생애 안에서도 발생할 수가 있겠죠. 어떤 개별적인 동물에 있어서. 거기에 대한 예시가 such as 또 locust, 메뚜기 나왔고요. 메뚜기들은 보통은 solitary, 혼자 있어. 원래 일반적으로 혼자 있는데 그리고 피하죠. 서로서로. 근데 but 다음 보니까 become gregarious 뜻이 나와 있습니다. 원래 혼자 있고 서로서로 피하다가 갑자기 군집생활 한대. 뭐 했을 때?
그들이 떼지어 사는 단계로 들어갔을 때. 얘들은 혼자 있다가 갑자기 떼지어 사는 그러한 기간이 있나 봐. 그래서 거기 뒤에 보니 이러한 떼지어 사는 국면이라는 것은 is triggered, 발생되고 있죠. By the build-up of locusts, 메뚜기들이 모두 모이기 때문에 발생하는데 왜 그러한 일이 발생하는지 as 뒤에 확인해 보시면 그들 숫자 갑자기 multiply, 급증했어. 그럼 숫자가 늘어나니까 음식 공급을 위협했겠죠. 갑자기 늘어난 숫자 때문에 음식이 줄어들었어. 그래서 which is why, 얘 묶어서 그냥 그래서의 뜻이고요. 그래서 이 메뚜기들이 swarm, 함께 모여가지고 이동한대. 새로운 장소로 모두 함께. 당연히 새 음식을 찾기 위해서 이동을 해야겠죠. 그래서 떼지어 사는 단계, 국면이 발생하는데 그 다음 가서 보니까 in the process, 그러한 과정 중에 걔네가 이제 rub against each other, 서로서로 문지를 수밖에 없겠죠. 모두 모여 있으니까 서로 만날 수밖에 없고요. 그리고 이러한 자극이 sets off, 발생시켜, 촉발시켜. 무엇을? Trigger, 얘가 동사로 쓰면 발생시키는 거고 명사로 쓰면 방아쇠가 되겠죠. 근데 이렇게 서로서로 모여가지고 몸을 부대끼고 하는 이러한 자극이 방아쇠를 당긴대. 그들 뇌 안에서 뭐 할 수 있게? To start, 시작할 수 있게. Paying attention, 관심을 두는 건데 서로에게 관심을 둘 수 있게 방아쇠를 당기게 된다. 그 얘기인 거죠. 그럼 아직까지 어휘 잘못된 거 없고 마지막까지 가볼게요. 뒤에 보니 그들이 이제 함께 모여가지고 좀 더 tuned into, tune이 원래 조율하고 맞추는 거니까 맞춰가는 게 되겠죠. 서로에게 맞춰가는 게 발생할수록 그들 뇌 사이즈는 shrink, 쪼그라들어. By some degrees, 어느 정도. 말이 안 되죠. 계속해서 뭔 얘기였어? 제일 첫 번째 문단 같은 경우는 뇌 커지면 지능이 올라간다. 이거는 원래 안 사실인데 요즘 알게 된 거는 알고 보니까, 하지만 최근에 알게 된 것은 우리 뇌 커진 이유는 뭐 때문에? 사회적인 활동, 사교 활동 때문에 커진 거였죠. 그래서 여기 대한 예시가 이제 두 번째 문단 나온 거였죠. 두 번째 문단 이게 사실인데 거기에 대한 예시, 첫 번째 예시 같은 경우는 함께 모여있는 새 뇌가 더 크다 이 얘기였고, 그 다음 또 두 번째 이야기, 이 두 번째 예시 같은 경우는 한 개체의 생애 내에서도 뇌 변화가 있을 수가 있어. 근데 언제 커지는 거야? 함께 모여있을 때 뇌가 커져야겠죠. 여기에 대한 예시가 나온 건데 마지막에 메뚜기 함께 있어. 이제 함께 있을 때 얘들 그럼 뭐 해야 돼? 뇌가 커져야겠죠. 그럼 걔네가 함께 모이고 이제 서로서로에게 맞추다 보니까 그들 뇌 사이즈는 쪼그라드는 게 아니고 어떻게 돼야 된다? 더 커져야겠죠. 뭐 enlarge, increase 다 가능합니다. 뇌가 커진다. 이 잘못됐구나 알 수가 있고, 그래서 먼저 풀 수 있는 거 두 번째 문제 바로 알 수 있겠죠. 잘못된 거였고 커진다, 증가한다 바꿔줘야 되고 제목까지 확인할게요. 자, 제목 뭐에 대한 이야기였어?
뇌가 큰 이유 뭐 때문이래? 사교적인 활동 때문이었죠. 이게 제목이 돼야 하는데 선지 먼저 5부터 가볼게요. 자, 5번 가서 보니까 우리한테 필요한 키워드가 있는지 확인합시다. 여기 보니 sociable 키워드가 있긴 하죠. 근데 보니까 5번 같은 경우에 물음표로 끝난 제목 같은 경우는 여기에 대한 답변이 지문 전체의 주제가 될 수 있어야 돼. 그럼 여기에 대한 답변 확인할게요. 무엇이 만들고 있는지, 사교적인 것을 그토록 힘들게 만드는 것은 무엇인가? 여기에 대한 답변 지금 있어 없어? 지문에? 없었죠. 대체 뭐 때문에 사회생활 힘든가? 안 나왔죠. 답변을 할 수가 없기 때문에 5번은 불가능하죠. 아예 아니었고요. 자, 그 다음 4번 가서 보니까 밝고 어두운 면 명암되겠죠? 뭐에 있어서? 사교적인 거에 대해서 좋은 점과 나쁜 점. 이것도 역시 언급이 안 돼 있죠. 땡이었고요. 자, 그 다음 3번 가서 보니 biodiversity, 생물 다양성. 아예 소재가 땡이죠. 생물 다양성 언급도 안 됐고 2번은 보니까 어떻게 집단 지능이 works for, 작동되고 있는지, 뭐를 위해서? 생존을 위해서. 집단 지능 안 나왔고 게다가 생존과 관계는 더욱더 아니었죠. 아예 땡이고 마지막 1번 가서 보니 the secret, 비밀이야. 누구 뒤에 있는? 뇌 크기 뒤에 숨어있는 비밀. 지금 키워드 뇌 나왔고요. 거기에 대한 해답 바로 무엇 때문이다? 사교적인 사회적인 interaction, 상호작용 때문이다. 답이죠. 답 그래서 1번이구나 알 수 있는 문제였습니다. 그래서 여기까지 보는 걸로 하고 이 질문 혹시 이해 안 되면 댓글 달아주세요. 수고했습니다. Good luck!